오, 나이스. 펠리칸 대기시켜두는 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어, 지금 보여드릴게요. 어렵지 않습니다.
Requesting air support.
Calling in extraction.
Requesting sentry.
지금 좀 눌렀어요. 맞춰 살려갖고 증원 터트려 주십시오. 지금 이게 탈출지역 사수하십시오 해가지고 지금 이 분 오십 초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그죠? 펠리컨을 띄우는 조건은 펠리컨이 착륙하기 전에 착륙 지점에서 오십 미터 이상 떨어지는 겁니다. 벗어나야 돼요. 그것만 해주면 됩니다.
Found something.
그리고 계속 떠있게 하려면은 탈출 지점에 네 명 중에 한 명이라도 오십 미터 안쪽으로 들어오지만 않으면 돼요. 아주 간단해요. 그리고 이제 증원을 부르면 어디서 떨어지는지 알죠? 우리 함선에서 떨어지거든요. 가끔씩 멀리서 했는데도 펠리컨이 착륙할 때가 있어요.
Calling.
그게 이제 여기 걸쳐서 그래요. 떨어질 때 오십 미터 안쪽에 걸쳐서 떨어져서 가끔씩 펠리컨이 착륙을 할 때가 있습니다.
Tagging map. West. Close.
그래서 누군가 죽었을 때는 하늘을 한번 보고 여기서 던지면 괜찮겠구나 이런 걸 파악해야 돼요. 그런 걸 참고하시면 좋습니다. 구 초 됐죠? 그러면 여기서 벗어나 줘야 돼.
Pelican one arriving at coordinates.
이렇게 벗어나 주면 돼요. 영 초 됐을 때 바로 빠져 있으면 돼요.
Pelican one waiting Helldivers. Please enter the extraction radius.
Objective located.
팔십이 미터죠?
Southeast.
요렇게. 앞에 있는 autocannon sentry인데 우리가 쓰는 autocannon 말고 autocannon sentry급, 그러니까 대전차, 그러니까 타이탄도 잡을 수 있는, 탱크도 잡을 수 있는, 팩토리 스트라이더도 잡아주고, 당연히 여기 있는 하베스터도 당연히 잡아주죠. 그래서 이제 오십 미터 안쪽으로 들어가면 누구라도 한 명 들어가면 안 돼. 그러면 펠리컨이 바로 착륙해버립니다.